으아! 으아! 여긴 대체 어디야? 음, 여기가 대체 어디지? 너무, 여기는 아까 전에 안방이었는데 여긴 대체 어디야? 어? 할머니 방인가? 어? 라이언을 데리고 가야겠다. 어, 그, 라이언, 라이언은 든든한 친구니까 데려가야겠다. 자, 이제 탐험을 해볼까나? 하나, 둘, 셋, 넷. 아, 오늘은 한가위지. 어, 여러분, 재, 재밌고 행복한 한가위 되세요. 나, 나 얌얌이 행복하고 재밌는 한가위를 즐겨야지. 어? 어떻게 행복하게 지내지? 아, 탐험을 해봐야겠어.
<laughs> 동굴을 지나서
동굴이 지나서 정글숲도 지나가야지. 정글숲을 지나가보자. 나 정글숲을 지나가면은 으아! 늑대다! 도망쳐! 으아! 악어다! 후, 재밌는 한가위가 아니야? 위험한 한가위잖아? 그래도 살아서 다행이야. 어, 즐거운 한가위가 되려면 송편을 만들어야 돼. 우리 좀 이따 송편을 만들어 볼까? 정말 재밌는 걸. 아, 다 같이, 자, 다 같이 만들어 보자.
아,
여긴 어디지?
아,
우리 드디어 송편 만드는 곳으로 왔어.
아.
이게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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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이걸 눌러야겠다. 누르게. 소를 넣고
소를 넣고 아. 송편을 다 빚고 내려놔줍니다.
송편 만들고.
딱,
드디어 돌아왔어. 오늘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정말 재밌게 봤다면 저, 어, 영상 한 번 더 봐주세요.
짝,
그럼 안녕.
야, 끝난다.
언니.
응?
내 빵!
야, 안 끊겼잖아! 얌얌아!